뭐야 쟤는?
Hello.
자, 안녕하세요, 삐큐큐입니다. 오늘은 쭉 목이 겁나 많이 늘어나는 사슴, 사슴 시뮬레이터. 그러면 지금 바로 가보시죠. 이 게임이 무려 만 이천오백 원이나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놀랍죠? 뭐야, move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고요. 스페이스바로 점프할 수 있고요.
너니?
<laughs> 대시 할 수 있고요. 뭐야, 나무도 부시네. Attack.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. 뭐야 얘는. 인사를 할 수 있나봐요.
Hi.
Hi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
Hi. Hi.
오락기를 즐기고 <laughs> 계신가 보네요. 그리고 댄스. 저랑 함께 춤을 추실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이크 에크. 한국의 무술 <laughs> 느껴보실래요? 이건 뭐야? 위로. 네? 뿔이 생겼는데요? 어? 아니 뿔을 주면은 <laughs> 나루토인데? 어? 사슴이 얘를 탈 수가 있나? Ride. <laughs> 에? 이리야! <laughs> 이리야! 아, 개 느려. 그냥 사슴이 더 빨라. 와. 오! 총 나왔다. 오! 아니, 에! <laughs> 뿔 어디 갔어? 아니, 아니 얘 뿔 어디 가고? 아! 이, 저 자식이 뺑소니를 뒤졌다. 이리와, 이리와 너! 감히 미쳤나 이걸? 아니 총 어떻게 쏴? 에? 에? 뭔 소리야? 누가 대신 때려? 에? Police 떴는데요? <laughs> 뭐냐고. Police 레벨 일 십이네요? 뭐야 이거는 지금 뭐 혼자 가네. 오, 왔다! 이 새끼들이! 어디서 대관령 양떼목장이나 가라. 이 자식들이 어디서 이 경찰 노릇을 하고서. 자식들. 어? 총 쏴지는데요 갑자기? 다 꺼져라! 이 세계는 내가, 어? 수류탄이다. <laughs> 아니, 머리통에 장착된 거 뭔데? 와! 수류탄 던진다! 어이! <laughs> 경찰차다! 경찰차 덤벼라. 왜? <laughs> 아니, 거기에 너가 있었어? 엄마! 덤벼라! 팡팡 터져라! 양 크기를 보니까 좀 작은데? 그러니까 십의 새끼니까 십 세. 또 총이다. 에이케이가 더 센가 얘가 더 센가? 뭐야, 장착이 된다고? <laughs> 되져라! <laughs> 존세! 어! 아니 또 경찰이다. 야, 토끼다. 토끼야 일로 와라. 오! 오, 스나이퍼인가? 아, 잠깐만! 어, 잠깐만. 이 자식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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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식들! 와! 때리지 마세요! 잘못했어요! 떠망 떠망! 아니, 코끼리가 있는데요? 잠깐만. 에? 참치 뭐야? 에? 아니, 실화냐고. 참, 참치 실화냐고. 참치 타고 다닌다고. 이 송아지는 뭐야? 소는 뭐야? 얘도 타보자. 아, 얘는 안 타져요, 여러분들. 우와, 저 송아지는 뭐야? 쟤 너무 궁금한데요? 얘도 쏠 수 있나? 잡았어. 뭐야, 덩치만 크고 허접이었네. 뭐야, 쟤는?
Hello.
와! 와, 씨발, 뭐야! 와! 튀어, 친구들! 잘못 건드렸다, 미친! 와! 뭐야, 저거! 좆대 보여! 뭐야, 저거 잘못 건드렸어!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, 죄송해요. 뭐야 저거. 와, 쟤도 잡을 수 있는 건가? 저 물고기 같이 생긴 거? 이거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게임이구만. 이건 뭐야? 경찰차인가? 뭐야 얘, 이 깜짝이야. 얘 뭔데? 어? 난 또 좋은 건 줄. 뭐야 이거는? 에? 아, 왜 지들 멋대로 움직이냐고! 아니 여러분들 이거 무슨 슈트 같은 것도 있던데? 어디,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? 아, 알아요 여러분들? 알리가 이거를 <laughs> 만 이천 원 주고 산 사람은 스트리머들밖에 없을 거예요. 유튜버나. 이거를 누가 사? 왜 사? 빨간 버튼? 얘를 올려놓으라고요? 아, 다른 소를 올려놔야 된다고요? 얘네들 데리고 가도 돼요? 뭔데 이거? 와, 난다! 난다요! 어이씨, 제, 이게 진짜 멀쩡한, 아, 여기 있다. 아, 왜 자꾸 노, 내, 내팽개치냐고. 아, 이렇게. 나머지 한 칸은 나. 어? 어? 미쳤다! Super ultra! Hyper! 풀소, 소! 그 다음에, 그, 저거, 졌어? Metal Deer? 미친. 최종 병기 등장. 헐. <laughs> 다 나와봐라, 애송이들아. 다 나와! 이 구역의 짱은 나야! 뭐, 무기를 더 장착할 수 없, 없나? 자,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보스 잡으러 가봅시다. 되져라!
근데? 응? 한 방이야? 이게 맞는 거야? 다시 간다. 이 자식! 감히 나를 때렸어! 그 피해 복수는 톡톡히 치를 준비되었느냐? 안 해. 말이 되냐, 이 게임이?